자, 얘들 안녕? 피아노의 자리 바꿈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 거야. 우선은 삼화음만 가지고 자리 바꿈하는 걸 한번 배워볼건데, 선생님 자리 바꿈이 뭐예요? 그야말로 자리를 바꾸는 거야. 자, 예를 들어서 C코드가 있다. 그럼 우리는 도에서 일, 이, 삼, 사, 일, 이, 삼 기본 코드로만 쳤단 말이야. 그런데 제일 밑에 있는 도를 한 옥타브 위에 있는 도를 치면 미, 솔, 도, 이것도 C코드야. 그럼 맨 밑에 있는 미를 한 옥타브 위로 보내면 솔, 도, 미, 이것도 C코드야. 또 올라가면 도, 미, 솔, 미, 솔, 도, 솔, 도, 미, 도, 미, 솔, 이 모든 것이 다 C코드야. 엥? 어떻게 C코드예요? 여기서 중요한 건 왼손이 root인 C를 쳐줘야 C코드로 인식이 돼. 이렇게 쳐도 C코드, 이렇게 쳐도 C코드, 이렇게 쳐도 C코드. 선생님 그러면 올라가는 것만 돼요? 아니지. 내려와도 돼. 자, 도미솔이었으면 미도솔, 도솔 미, 솔 미, 도도 C코드라는 거지. 자, 그러면 선생님 이 많은 코드들 중에 어떤 거를 쳐야 되나요? 그거는 상황에 따라서 달라. 예를 들어서 내가 노래 시작하기 전에 인트로 부분을 친다. 그럼 일부러 위쪽에서 이렇게 위쪽에서 칠 수도 있는 거고, Hello, it's me. How I now need to see the 이런 거 할 땐 낮춰서 칠 수도 있는 거야. 그런데 우리가 보편적으로 그냥 기본 반주할 때 그냥 평균값으로 얘기를 하자면 우리 기본 요 가운데에 있는 요 사이에서 치는데, 음, 선생님이 한번 정해줘 볼까? 미에서 라 사이에 top note가 오도록 한번 쳐보는 거야. Top note가 또 뭔데요? Top note는 있잖아. 내가 치는 거에서 가장 위쪽 top, top 꼭대기에 있는 친구야. 여기선 top note 누구야? 얘야. 여기선 누구야? 얘야. 여기선 누구야? 얘야. 이것들을 미랑 라 사이에 오도록 여러분들이 한번 연습해보는 겁니다. 자, 그럼 C코드를 기본을 이렇게 치면 요 top note인 솔이 미랑 라 사이에 들어가 있으니까 이대로 치면 돼. 그런데 G코드를 이렇게 잡았어. Top note가 너무 위에 있지. 그럼 내려오세요. 시, 솔, 레. 아직도 시는 미랑 라 사이에 없어. 내려와. 솔, 레, 시. 이렇게 한번 잡아보는 거야. 그러면 어떤 매직이 일어나냐면 손이 왔다 갔다리 왔다 갔다리 안해도 그 사이에서 사운드를 낸다는 거지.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연습을 한번 해볼 건데, 선생님 그럼 왼손은 어떻게 해요? 선생님 정해줄게. 우리 기본 도 있잖아. 여기에서 한 미 정도까지만 치자. 파 치고 싶으면 내려가자. 어? 파 위에 치면 안 돼요. 내가 아까 얘기했다시피 곡에 지금 어디를 치냐에 따라서 위에서 칠 수도 있고 더 낮게도 칠 수 있지만, 아, 보편적인 평균값을 얘기하는 거잖아. 그치? 그래서 요 파 위로는 올라오지 않도록 한번 쳐보자. 자, 그러면 우리는 요 여덟 마디를 한번 쳐볼 거거든? 그럼 C코드는 어떻게 칠까? 도미솔 이렇게 치면 돼. 그 다음에 G 슬래시 B라고 나와 있거든. 이거는 오른손은 G 코드를 치고 왼손은 B음을 누르라는 거야. 그럼 솔, 시, 레, B 이렇게 치는데 탑노트를 내려. 시, 레, 솔 이렇게. 그 다음 A 마이너, 라, 도, 미. 이 코드 원래는 이건데 탑노트가 높아. 내리자. F, G sus four, C, G. 자, 그러면 우리 여기 나와 있는 코드를 자리 바꿈을 적용해서 사 비트로 한번 쳐볼게. 원 and 투 and 시작. 이젠 당신이 그립지 않죠. 보고 싶은 마음도 없죠. 음, 사랑한 것도 잊혀가네요. 조용하게. 한 번 더 갈까? 이젠 괜찮은데 사랑 따윈 저버렸는데 음, 바보 같은 나 눈물이 날까. 짠! 이렇게 마무리하면 된다는 거지. 그럼 이 친구를 똑같은 마디를 사 비트 한 번, 팔 비트 한 번, 십육 비트 한 번 접목해서 한번 쳐볼까? 사 비트, 팔 비트, 십육 비트가 어떻게 치는지 궁금하다면 여기, 여기를 클릭하면 돼.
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.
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. 이젠 당신이 그립지 않죠.
보고 싶은 마음도 없죠. 음, 사랑한 것도 잊혀가네요. 조용하게 팔 비트. 알 수 없는 건 이런 내 맘이 비가 오면 눈물이 나요. 음, 아주 오래전 당신 떠나던 그날처럼. 십육 비트. 이젠 괜찮은데 사랑 따윈 저버렸는데 음, 바보 같은 난 눈물이 날까. 이렇게 치면 된다는 거지. 오케이?